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개띠 운세 설명 동영상입니다. 우리들은 띠의 동물 상징을 통해 특정 성격이나 특징을 부여하는 전통에서 한 해의 운세를 주로 알아보고 있습니다. 개는 충성스럽고 주인에게 헌신적인 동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개띠에 태어난 사람도 이러한 특성을 반영하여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매우 충성스러운 성격을 가진다고 여겨지며 책임감이 강하고 믿음직스럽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연애관계에 있어서는 안정성과 신뢰를 중요시합니다. 따라서 상대방도 믿음직하고 신뢰를 줄 수 있는 사람이면 좋은 조화를 이룰 가능성이 큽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관계를 바라보는 경향이 있으므로 서로의 목표와 가치관이 잘 맞는 관계가 유리합니다. 그래서 서로의 독립성을 존중하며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회성에 있어서는 대체로 새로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으며 정의롭고 공정함을 중시하며 부당하거나 불의한 상황을 보면 참지 못하는 경우가 있기에 직설적인 면모가 갈등을 유발할 수도 있으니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성실하고 충성스럽고 정의감이 강한 성격이기에 사람들마다 가지고 있는 성격적 특성과 강점을 바탕으로 적합한 직업을 추천하자면 정의감과 책임감이 강하다면 경찰, 상담사, 비영리 단체 활동가이겠으며 성실함을 특징으로 갖추고 있다면 교육 분야이겠고 책임감과 공정성이 특징이라면 법률 및 행정 분야를 택하는 것이 적합하겠습니다. 개는 낯선 사람이나 상황에 대해 경계심이 많은 동물입니다. 신중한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새로운 상황이나 사람을 신뢰하기 전에 충분히 검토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을사년에서 사회적으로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지혜롭고 유연한 성과를 만들어냅니다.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성격과 좋은 대인관계를 유지하는 데 능숙함으로 사회적인 활동을 적극적으로 하여서 요즘과 같이 극과 극을 달리는 생각의 지향점을 향하여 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좀 더 서로 관계에서 친절과 관용을 베풀고 서로서로 부드럽게 지내는 사회를 만들어가는 데 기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의 사회 환경으로 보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쇠퇴와 분열을 경계하여야 하며 환경 변화, 노동 정책 변화, 에이아이 디지털 환경에 따른 교육제도 개편과 같은 많은 변화와 회복을 위한 준비가 필요함이 강조되고 있으니 개띠의 경계심과 보호 본능으로 어려움 속에서 회복을 모색하는 태도를 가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건강이란 것은 개인의 생활 방식, 환경, 건강관리 노력 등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 육십 대 이상이라면 관절, 소화기, 심혈관 건강에 주의가 필요할 수 있으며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일을 함에 있어서 과로를 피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하며 특히 숙면은 면역력을 높이고 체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긍정적인 인간관계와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니 취미생활과 여가 활동을 통해 활력을 찾으면 도움이 됩니다. 개띠에게 이천이십오 년은 성실한 노력과 균형 잡힌 태도로 큰 성과를 낼 수 있는 해가 될 것입니다. 긍정적인 자세로 기회를 잡고 주변 사람들과의 조화를 통해 더 큰 발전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